안녕하세요. 지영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걸로 아빠의 다리털을 밀어보겠습니다. 아빠의 다리털 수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
아빠의 다리 털. 겁나 많죠?
다리털이 많네요. 이게 아빠의 다리털. 짜잔 짜잔. 하트 모양도 만들어보고 다이아몬드 모양도 한번 만들어볼게요. 그냥 꼭 짜서 닫고 하트. 잘 안되네. 파마약 냄새가 나네요. 아빠의 다리털이 어떻게 변했을까 궁금하네요. 한번 밀어볼게요.
끔찍하군요.
엄마, 이거 꼭 바퀴벌레처럼 떨어져. 맛없게 생겼네. 여러분, 아빠의 다리털을 제거해봐서 너무 재밌고 너무 웃겼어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